안녕하세요. 낭만숟가락입니다. 지난번 도쿄 여행 브이로그에 이은 이 탄 디즈니랜드 편입니다. 올릴까 말까 고민했는데 기다리는 티스푼들이 있대서 올려봐요. 놀이기구를 탄 부분에서 카메라가 흔들려서 조금 어지러울 수 있으니 주의해줘. 그럼 시작!
웃골.
디즈니랜드야!
<laughs>
우리가 디즈니랜드에 왔어.
그거 해줘. 디즈니랜드 뽀비 뽀비 뽀비.
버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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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 전혀 가깝지도 않고.
<laughs> 그러니까 개먼데.
재밌게 놀아봅시다. 몬스터 주식회사야.
나와서 또 찍어야지.
어, 출근, 출근, 출근이다.
언니 이거 어떻게 하냐면 이걸로 불 붙이는 거야.
아, 정말?
이걸로 이렇게 불을 붙여가지고 몬스터들을 놀래켜줘야 돼.
어, 응.
明かりが消えたら始めるよ。
이겨봄. 어, 나쁜 놈이다. 어.
やあみんな、ヘルメットを照らしてみて。オッケー、かくれんぼ始め。
우와.
どこだいブー。声は聞こえるけど。
우와, 움직여. 아, 저거 문이다.
나 너무 귀여워. 저기 봐봐.
여기도 있다.
이게 위에 몬스터들 다 있어. 어, 이렇게 붙이면은 어 뭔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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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나다 나다 나다.
깜짝이야. 누나다. 아, 아, 아.
저기 저기 붙여야 돼.
점수.
귀여워.
재밌어.
ブー、お家に帰る時 間 だ
재밌어.
Easter egg 다 빨리 Easter egg 빨리 봐야 돼.
よ。
맞아. 다 봐야 해.
들렸다.
어, 죽였다.
귀여워. 이거야.
아, 저기, 저기, 저기. 좀 잔인한데?
너무 어머 너무 무서워.
아, 좀 잔인한데? 야, 에다, 네모 됐다.
안 돼! 여기서 살래!
ブー、新しいヘルメットだよ。
어, 퇴근이다.
またおいで。なかなかかっこいいね、人間にしては。
최저시급 잘 쳐주세요.
맞아요. 여기 일본 만 삼천 원이던데 우리은행 <laughs> 우리은행 일공공이.
またおいで。
아, 아 바로 바이바이.
빨리 보내봐.
야, 너무 재밌다.
이 정도 괜찮지?
겁쟁이들을 위한.
천국이야. 겁쟁이들 천국.
어, 너무 즐거웠어. 아, 행복해, 행복해. 와, 저게 그 유명한 그 성이군요.
무슨 성이요?
저 성이요. 저 진짜 마크에서만 보던 그런 거거든요.
빨리 뭘, 뭘 마크성이.
엘리베이터였어.
よーく見るがいい。
어머.
この部屋には窓も扉も全くない。 <laughs>
어머. 무서워. 언니 다 따라와. 눈알이 막 하얘. 청소를 안 했네?
다 오진다.
이거 그거다. 공룡 종이접기. 입체 공룡 종이접기. 아, 무서워. 이거 뭐 이상. 어. 어, 어, 진짜 어두운데? 헐.
까마귀 있어.
홈야리, 홈야리. 홈야리, 홈야리.
Give us a hint by ringing a bell. And spiders, tail of a rat, call in the spirits wherever they're at.
적당한 무서움이라서 너무 좋아. 어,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거야? 너무 신기해.
나 해리포터 같아.
그러니까 해리포터가 실제 내 눈앞에 펼쳐진 것 같아. 아, 진짜 신기하다. 아, 이건 생각 못했는데 갑자기 뒤집어 놓고 막 내, 내리막길을 막
진짜 미쳤다.
가까워. 어, 뭐, 아, 시작됐어. 아, 팔 아파, 근데.
아, 앨리스가 빠지쳐 나가고 싶어, 미친.
어.
법이다. 도도새. 아, 풍선집도 있어. 우와, 영화에서 뛰어나온 것 같아.
눈으로 가볼래.
대박이다. 귀 먹어버렸어.
어, 쟤 아니야?
어, 모아나다.
나 인사해줬다.
어디? 어디? 아, 귀여워. 피넬로피, 페넬로피, 뭐야, 피넬로피? 귀여워.
안 봤어, 난 저거.
우와, 진짜 성 안에 들어왔어, 들어왔어.
遠い国の輝くお城に若い王子様が住んでいました。王子様は何でも思いのままにできましたから、すっかりわがままになり、優しさを失っていたのです。
ある夜、お城に年取った物乞いの女が来て、一夜、でも王子様はそのみすぼらしい姿を馬鹿にして、老と老女の醜さが急に消え、美しい魔女の姿が。
あの、どなたかいらっしゃる？誰なの？
この城の主人だ。
顔を見せて。
뻥튀기다. 밥한다.
어, 눈 따라오는 것 같아.
어, 따라온다. 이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 하필 우리를 쳐다보다니.
한번 알아가지고.
이렇게 움직이는 거야.
레일도 없어.
신기하다.
로봇인가 봐, 로봇.
우와.
ディナーを。
헉!
오.
よ うこそ、どうぞ、大事なお客様。
들어가고 있어. 약간 자동으로 춤이 춰지는 기분이야. 우와! 왕 케이크! 우와! 우와.
뭐야, 벨, 나 쳐다봤어.
아니야, 나 본 거야.
<laughs> 나 본 거야, 아니, 뭘 왜 봐.
<laughs> 우와, 꿈꾸는 것 같아.
어?
꿈꾸는 것 같아, 막.
어, 걔 너무 이뻐.
실물로 보니까 얼굴이 되게 작으시다. 우와, 진짜 신기해. 맞아, 살아있는 것 같아. 아, 다음 장소로 간다. 아, 재밌어. 안 무섭고 너무 좋아.
マジの言った通り。
어, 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
ダメよ。お願い。
너무 슬퍼.
私を置いていかないで。
시들었어.
愛してるわ。
잘생겨진다. 사실 훈남이었음. 와, 막, 오, 막 마법이 일어나. 아, 다들 인간 됐어. 너무 감동적이야. 아, 너무 예쁘다. 너무 예쁘다, 진짜. 엄청 느끼하게 바라보고 있어.
왜 이렇게 자연스럽냐?
살아있는 것 같다. 행복하세요. 행복하세요. 행복하시길. 버즈 라이트 이어의 아스트로 블래스터즈 레요.
バッテリーを狙って いる。
버즈, 버즈가 있어.
敵のロボットと秘密兵器を見つけて直ちに破壊するのだ。君たちはその 間にグリーン部隊がバッテリーを取り戻す。
하지만 넌 장난감이야.
私は作戦指示を完了させ、無限の彼方へ。
건전지로 작동된다.
さあ行くぞ。
죽어라. 죽어라.
配線をつなぎ直せ。パワーだ。
나.
아, 끝났다 이거야?
おっと、アストロブラスターも戻しておいてくれよ。
끝났대.
버그 아님?
ミッションは見事成功した。
버그인 줄.
버, 버그 아님? 귀여워.
三輪車のスピード違反で捕まった。コンピューター、証拠見せて。ごさいに見える人いっぱい。うん、スティッチ、元気そうな子見つけた。目の前。さんばんめの紫の服の子。メガネかけてる首に青い紐。アロハー。名前何？どこから来た？
피자 하자, 피자. 칼조네 먹어볼래?
좋아. 눌려?
안 열려.
아. 요즘 감성. 아, 어, 왜 이렇게 빨라? 피노키오다. 얘 좀 무섭게 생겼네.
무서워.
그니까. 재밌다.
피노키오!
어, 좀 다크한데? 헐.
어? 아니, 뭐 개 무서운데?
어, 살짝 무서워. 피노키오 무서워.
무서워. 무서운 것 같아.
딱 이쁜데, 여기 진짜 딱 이쁜데. 공주님 만나러 간다.
오. 어? 연출 대박. 헐.
저 일어날 것 같아.
안 돼, 야야. 아! <laughs> 무서워요. 귀신 소리 나요. 아, 진짜 무서운데? 아니, 진짜 무서운데?
야, 너무 잔혹한 거 아니야?
꽤나 무서운데? 진짜 가까워. 다람쥐다. 아, 그분이다. 단짠 단짠 오죠. 왜 이렇게 자꾸 무섭게 해요?
너무 무서워.
제 무서운 시간이 너무 길어요. 아유유유유. 공포야. 어째서 마녀의 비중이 제일 큰 거죠?
자기가 앞, 앞 사람 사라졌는데?
아, 아, 아.
우리도 이제 사라진다.
어, 어, 돌 굴린다. 헐, 미친 마녀.
덜덜 떨고 있는 거 봐.
아, <laughs> 개 귀엽다. 수전증 있네. 저기요, 무서워, 무서워, 무서워요.
어, 좀 무서워.
떨어질 것 같. <laughs> 아니, 지, 지금까지 탄 것 중에 제일 무서운데요? 저기요? 이렇게 평화로운 거인 척 해놓고 개겁지는데요?
너무 무서웠는데?
아니, 표지석이 오졌는데? 레일이 두 개여서 잘못된 레일로 간 거 아니야?
어, 야.
우리 언니 온다. 아, 진짜 예쁘다.